2주 전 저희 헬로티비 뉴스의 첫 보도 이후 대벌레 떼가 전국적인 이슈가 됐죠. 행정당국이 곧바로 방제 작업에 나섰지만 대벌레 떼는 여전히 등산로 곳곳에서 활개치고 있습니다. 살충제를 뿌려도 뿌려도 사라지지 않는데요. 대량으로 뿌리자니 이로운 곤충까지 죽을 수 있어 방제 당국이 딜레마에 빠졌습니다. 손성혜 기자입니다.
장맛비를 뚫고 대벌레 방제가 한창입니다. 빗자루로 쓸어 담고 집게로 나뭇가지에 달라붙은 대벌레를 떼어냅니다. 비가 와서 대벌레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요. 자세히 보시면 나뭇가지마다 대벌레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풀처럼 보이는 것들이 죄다 죽은 대벌레입니다. 바닥에 떨어진 대벌레를 손바닥으로 쓸기만 해도 한 움큼씩 잡힐 정도입니다.
계속 약을 뿌려도 또 저기서 밑에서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다는 못 잡아요. 그러니까 수시로 이제 계속 잡으면서 이제 이 차츰차츰이 지금 없어지는 거죠.
대벌레 떼로 인한 주민 민원에 은평구가 대벌레 방제 작업에 나선 지 보름째. 살충제를 뿌리기 위해 산 아래에서 정상까지 고압 분사기를 끌어오는 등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했습니다.
오늘은 저희가 서울시에서도 나와 있고 또 덕양구, 또 저희 은평구, 또 국유림 또 산림청에서 같이 나와서 이렇게 방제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약을 뿌리는 데 있어 고민이 뒤따릅니다. 살충제 때문에 꿀벌이나 무당벌레 같은 익충까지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이제 생태계 보호 차원에서 조금 그런 딜레마는 있습니다. 우리 논두렁 태우기 할 때 그것도 실질적으로는 알고 보면 익충이 더 많이 죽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약제 방제는 조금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등산로를 양쪽으로 30m 정도 밀어내는 작업, 30m만 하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.
전문가들도 무분별한 방제로 인한 생태계 교란을 걱정합니다.
생물은 우리가 또 어느 정도는 보호해줘야만이 또 너무 방제를 해버리거나 없애버리면 또 생태계에 또 이렇게 빈틈이 생기게 되고 또 다른 환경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
도심 등산로를 점령한 대벌레 떼. 효과적인 방제 방안을 찾지 못해 당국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.